이분은 기인이야. 기인 정씨야. 기인 정씨를 얘기로는 그래. 자루에다가 이 두 여자가 그 일을 한 거잖아. 정씨하고 이씨하고. 이 여자를 자루에다 놓고 아들들한테 매로 치라고 했다는 거야. 굉장히 슬픈 상이야. 그래서 어쨌든 말로는 연산군은 안 쳤다고 그래. 이 저기는. 근데 이 저기는 이 안양군은 안 쳤다고 하는데 그 동생 공성대군은 그 자루에 있는 그 이걸 엄마를 그러니까 매로 쳐서 죽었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뭐 정확히 기록에 나와 있지는 않고. 그래서 어쨌든 그 엄마가 죽었어. 그리고 이 안양군도 결국에는 나중에 어떻게 연산군한테 사약을 받아서 몇 살에? 25살에 죽어. 그러니까 여기가 어때? 굉장히 슬픈 분이 여기에 이제 모셔져 있는 거지. 근데 애초에 여기에 있진 않았어. 유산을 보존하기 위해서 가치 있는 문화재를 지정하는 게 유, 대, 호, 맞지? 유네스코 우리 지역에 가장 가까운 데 어디 있어? 저쪽에 소리 나는 게 보는 게. 그죠? 자, 이제 노랑마을까지 가려고 그러는 거야. 노랑마을까지만 알려. 노랑마을 얘기 좀 해줄 사람. 그래서 우리가 이 수리산을 얼마나 이게 정말 소중하게 가꿔야 되는 게 이 수리산이. 그런데 이제 수리산에서 아까
그리고 사람은 이게 운전수야. 운전수 나야. 이게
생각이야. 어? 개똥기로 매달라는데.
자동차가 다 됐는데 이게 완벽하게 굴러가려면 밑에 바퀴를.